해외 가수상 수상자는 백청강 씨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로 우리 백청강 씨 응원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백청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네, 제가 월드스타 연예대상에서 해외 부문 가수 대상, 아, 그렇네요. 가수 대상을 받은 거 맞죠, 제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큰 상을 저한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한국과 중국, 교류, 한국과 중국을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의 문화를 중국에 많이 알려주고, 예, 중국의 문화도 한국에 많이 알려드리면서 가수로서 많은 활동하면서 여러분들과 많은 분들께 큰 힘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백청강 씨 응원하는 전.
근데 우리 가수로서 또 이런 가수의 길, 내국인들 지간에도 연예인의 길을 가기에는 너무 어려운데 지금까지 이만큼 큰 성공의 위치까지 도달했지만 또 새로운 한 해에는 어떠한 비전이 있으신지 궁금해서 제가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일단은 뭐 앞으로 뭐 제가 이 전에는 계속 이제 뭐 예능이라든지 활동을 계속 못 했었잖아요. 네, 이제 몸 건강 때문에 쉬고 있었는데 이제 몸 건강도 다 좋아졌고 2020년부터 시작해서 뭐 예능이라든지 뭐 활발한 활동을 할 예정이에요.
음, 네. 음,
그리고 뭐 한국에서만 활동한다, 뭐 중국에서만 활동한다 이런 게 아니라 일단 제가 놓여져 있는 게 일단 뭐 한국에서 활동하는 게 주로 돼 있으니까 네, 일단 한국에서 활동하고 그리고 중국에서도 활동하고 그냥 번갈아 가면서 한중간에 그런 교류 같은 거를 이제 노래로 예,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 노래밖에 없으니까 예, 노래로 이제 뭐 그런 문화 교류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해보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아, <laughs> 네.